Hi everyone. 안녕하세요. 키즈타임즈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유명한 분이시죠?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읽어볼 텐데요. 아직까지 이분이 피플에 소개가 안 됐다는 게 좀 신기할 정도네요. 여러분 다들 아시는 분이시죠? 네, 바로 이분이십니다. Elon Musk was born in South Africa. 자, 남아프리카 태생이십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미국 사람인가 뭐 영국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South Africa 출신이시죠. 자, 그곳에서 태어나셨습니다. When he was just 12 years old, he made a video game. 자, 우리가 뭐 우리말로 떡잎부터 <laughs> 알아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겨우 12살이었을 때, 그러니까 12살밖에 안 되었을 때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여기서 when은 언제라는 의문사가 아니라 뒤에 이렇게 sentence를 써주고 뭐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가 되겠죠. 자, 불과 12살이었을 그 어린 시절에 그는 그때 벌써 비디오 게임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And he sold it to a computer magazine. 자, 그리고요, 그거를 팔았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sell, 판매하다라는 동사의 과거 형태가 sold가 되겠죠. 자기가 만든 비디오 게임을 컴퓨터 잡지, magazine에다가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Musk grew up and started several internet businesses. 자, 머스크는 자라서 자, 여러 인터넷 사업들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가 several 쓸 수가 있고요. 인터넷 관련 사업들 이렇게 때문에 internet businesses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several internet businesses 중에서 many of them were successful. 그렇게 그가 벌였던 사업들 중 많은 사업들이 성공적이었습니다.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좋은 결과를 내었습니다. Later, he became interested in space travel. 자, 최근에는 이 부분으로 이제 많이 화제가 되셨죠. 그래서 나중에 그는 이제 space travel, 우주 여행이라는 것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관심을 갖게 되다라는 표현은 이 코너를 하면서 많이 했었는데요. Interested in 이라는 표현 앞에 그렇게 흥미를 갖게 되다라는 과정까지 넣어서 to become interested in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이거는 과거 시제가 되겠습니다. So he became interested in space travel.
Thanks to him, many people have gone to space recently. 자, 그래서 이 사람 덕분에, 즉 일론 머스크 덕택에 라는 의미가 되겠죠. 최근에 recently 많은 사람들이 우주로 떠나 보았습니다 라는 거죠. Today, Musk is one of the richest people in the world. 그렇죠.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 중, 그죠, 한 명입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rich, 의 최상급 one of the richest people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Trend in English 보도록 할까요? 나중에 그는 우주 여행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라는 문장을 완성해 볼 텐데 interested in space란 단어를 활용해 볼까요? 자, 제가 조금 아까 길게 설명을 했죠? So he became interested in space travel 하면은 이 우주 여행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Okay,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